춘곤증에 좋은 음식 5가지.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춘곤증이란 봄철에 흔히 나타나는 피로 증상으로 점심 식사 후에 졸음이 오거나 소화가 잘 안되는 등의 현상을 말합니다. 춘곤증은 겨울 동안 신진대사가 느려져 있던 몸이 봄을 맞이하면서 활발해지는 과정에서 생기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보통 1에서 3주 정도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춘곤증이 심하면 일상생활이나 업무에 지장을 줄 수 있으므로 미리 예방하거나 완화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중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은 춘곤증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춘곤증에 좋은 음식은 대체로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등을 포함하고 있는 음식입니다. 대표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알려드릴 음식 외에도 춘곤증에 좋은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1. 딸기. 비타민C가 풍부한 딸기는 피로회복에 좋아 춘곤증에 좋은 음식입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인 성분이기도 합니다. 딸기는 샐러드나 스무디, 디저트 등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2. 봄나물. 봄의 제철인 냉이, 두릅, 달래, 쑥, 취나물 등의 봄나물은 춘곤증에 좋은 음식입니다. 봄나물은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피로뿐 아니라 숙취에도 도움을 줍니다. 봄나물은 무침, 전, 국, 비빔밥 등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3. 감자. 감자에는 비타민뿐 아니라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합니다. 감자는 전분 입자에 쌓여 있어서 가열을 해도 쉽게 파괴되지 않습니다. 감자는 찐 감자, 감자전, 감자 스프 등으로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4. 새콤한 음식. 피곤할 때 생각나는 새콤한 음식은 몸에 쌓이는 젖산을 분해하고 에너지원으로 전환시켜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춘곤증을 예방해 줍니다. 오렌지, 키위, 파인애플 등의 신맛이 강한 과일이나 홍초, 요구르트, 레몬차 등의 새콤달콤한 음료가 좋습니다. 5. 녹차. 비타민 B1, 비타민 B2, 비타민 C가 골고루 들어있는 녹차는 춘곤증에 좋은 음식입니다. 녹차는 정신을 맑게 하고 노화를 방지하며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식후에 마시면 졸음이 달아나게 하고 정신을 맑게 해줍니다. 춘곤증은 봄철에 흔히 나타나는 피로 증상으로 춘곤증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면 예방하거나 완화할 수 있습니다. 딸기, 봄나물, 감자, 새콤한 음식, 녹차 등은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등이 풍부하고 피로회복에 도움을 주는 음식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적절하게 섭취하면서 충분한 수분과 수면을 보장하면 춘곤증을 극복하고 건강하고 활기찬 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